안녕하세요. 스포츠 컴플렉스 운동처방실입니다. 하체의 근육을 단련하고 균형성을 기르는 데 좋은 Single leg toe touch 운동을 소개합니다. 바로 선 자세에서 체중을 오른발로 옮기고 왼발은 바닥에서 조금 들어 올립니다. 오른손은 허리에 올리고 왼손은 편안하게 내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왼손을 오른발을 향해 뻗으면서 다리를 굽혀 몸을 낮춥니다. 숨을 내쉬며 다시 다리를 펴서 일어섭니다. 동작 내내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목표 횟수를 모두 채운 다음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합니다.